부모님을 여의고 시골에서 단둘이 살아가는 자매.
우린 거대한 감옥에 갇혀 사는 거야.
나왔네, 아오이의 중이병 멘트.
알아서 생각해.
두 사람 앞에 나타난 사람은 언니의 옛 연인.
신노?
그리고
신노?
십삼 년 전 과거에서 온 또 한 명의 그.
언니!
여기서 꺼내줘! 너 눈 안에 점 있네? 나랑 똑같아.
일단 꿈은 이룬 거지?
신노스케로서는 승리의 귀한 공연이로군.
신노라는 사람을 좋아하는구나.
좋아! 그게 나빠?
나쁘단 얘기는 아무도.
나빠. 이러면 안 된다고.
아카네는 오래도록 혼자였어.
계속 같이 있고 싶어. 언제나 함께 있을 거라고.
그 나이에 유난 떨지 마.
실망시키지 마.
구려. 그리고 또 구려. 미래의 내 놈 따위가 되려고 내가!
안 돼. 그러면 신노가 사라지잖아.
가자, 아오이!
난 신노를 좋아해. 그렇지만 난 언니도 정말 좋아해.
기다려라! 아카네!
과거와 현재를 잇는 안타깝고도 신비로운 두 번째 첫사랑.
울고 있지 않아!
무모한 개구리, 큰 바다를 모른다.
하지만 하늘의 푸르름은 난다.